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1월 24일 오전 11시. 기온은 모르겠어요. 차를 안 타서. 추워요. 아마 1도나 그 정도? 그리고 바람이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제법 붑니다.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요. 그 와중에도 바다는 보이고요. 화면에는 잘 나타나진 않지만 육안으로는 바다와 하늘이 뚜렷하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눈을 밟으면서 뽀드득 뽀드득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추워서 못 나가겠어요. <laughs> 지난번에 눈이 왔을 때는 바람이 이렇게 불지 않아서 날씨가 매우 포근했었거든요. 오늘은 바람이 차갑게 불어요. 제가 지금 거실에서 폴딩 도어를 열고 나와서 폴딩 도어 룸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폴딩 도어가 있기는 한데 상당히 기온이 차갑네요. 요거는 제가 그저껜가 지난주엔가 따온 천혜향입니다. 파치죠. 파치라고 상품으로 나갈 수는 없는 이렇게 찢어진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저희가 이렇게 숙성시켜 뒀다가 그냥 먹어도 되고 또 주스로 먹어도 됩니다. 그 농장에서 하루 따고 나면 이런 게 컨테이너 한 2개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제가 거의 다 가져와요. 그래서 옆집에 나눠주고 또 거기서 상처가 나지 않은 아이들은 깨끗하게 잘 닦아둬서 아이들한테 보내기도 하고 그렇게 활용한답니다. 물론 저도 하루에 몇 개씩 먹어요. 그래서 살이 안 빠지는 걸까요? 이런 콜라비도 파치로 가져와서 두고 무생채도 해먹고 생으로 잘라서 먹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워낙 과일이 맛있어서 콜라비는 생으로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나중에 생채 해 먹을 거예요. 몇몇 다육이들을 안에 들여놨습니다. 밖에 두었더니 새가 자꾸 쪼아 먹어가지고 되게 이뻤던 아이들도 많이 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안에 밖에 있는 아이들은 어쩔 수 없고 들여놓을 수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들여놓아서 제가 관리를 하고 있어요. 관리를 한다기보다 놔두고 있죠. 이 나무 제가 친구랑 그때 그 어디더라? 서귀포 안덕면에 있는 바닷가에서 주워와서 요렇게 화분을 만들어 두었는데 굉장히 예뻐요. 이거는 석부작이 아니라 목부작이라고 해야 되겠죠. 나무 자체도 멋지고 지금 이 아이들도 계속 새가 쪼아 먹어서 제가 안에 넣어놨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삼다수병에 미원을 탄 거예요. 저하고 같이 귤 따러 다니는 언니가 미원을 조금 타서 주면 일주일 숙성시켜서 주면 얘들이 엄청 잘 자란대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얘들도 되게 예뻤는데 밖에 있으면서 순환을 당해가지고 지금 약간 모양들이 덜 이뻐요. 잘 관리해줘야 되고요. 얘는 이름이 뭐냐면 로즈골드입니다. 정말 얘들이 피면 장미 잎처럼 그렇게 펴요. 얘가 지금 제일 많이 큰 아이인데 밖에 있는 로즈골드는 되게 이쁜데 지금 눈에 완전히 덮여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제법 멀쩡한 아이들은 깨끗하게 닦아뒀다가 우리가 먹기도 하고 또 이제 다른 아이들이 들어오면 요거는 아이들한테 보내서 택배로 보내줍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 제가 딴 레드 향을 먹고 있어요. 부산에서. 저는 손이 엉망이 되었어요. 이렇게 지금 화면에는 덜 보이는데 가시에 찔려가지고요. 천혜향 가시에 찔려서 손이 그야말로 요지경이 됐습니다. 따가워요. 물에 닿으면 굉장히 따가워요. 돈 벌기 힘들어요. <laughs> 우리 호두 게르신 식사 시간입니다. 요즘에 고기가 없으면 안 먹어서 오늘은 닭, 저걸 뭐라 그래, 닭곰탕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거의 닭곰탕에 밥을 불려서 주고 있어요. 호두 컨디션이 좋아져서 다시 코가 촉촉해졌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꼴은 엉망이죠. 지금 미용을 못해서. 아유, 정말 우리 아이들이 사진을 보내면 기겁을 합니다. 저 노인네를 어떡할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호두 <laughs> 기지개. 어저께 제가 너무 하루 종일 그냥 소파에 들어붙어 있어서 저녁에 아이 스트레칭을 해야지 하고 요가 매트를 폈더니 지가 와서 앞뒤 다리 쫙 스트레칭 하더니 바로 자리 잡고 코 골고 고르릉 고르릉. 그래서 저는 한쪽에 앉아서 요가 하다가 못했답니다. <laughs> 너라도 시원해라 이러고 그냥 놔뒀어요. <laughs> 저 자세는 뭔지. 호두 뭐 하는 거야? <laughs> 계속 저렇게 얼굴을 대고 비비네요. 엉덩이를 하늘로 들고. 우리 요가할 때 이런 자세 하거든요. <laughs> 요가원의 고양이도 엄청 요가를 잘한답니다. 우리보다 더 잘해요. 몸이 유연해서. 호두 안녕. 안녕하세요. 호두 건강해지고 있어요. 염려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2층으로 카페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비는 정말 단풍이 들어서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2층 테라스로 나가는 문입니다. 정말 한 달에 한 번도 안 나가요, 여기는. <laughs> 미국 간 친구가 이 1인 소파라 그래야 되나요? 이거를 주고 갔어요. 근데 이거 너무 좋다고 꼭 쓰라는 거예요. 1층에 두니까 이게 앉으면 정말 편하거든요. 근데 1층에 두니까 너무 복잡해서 이걸 어떡할까 하다가 여기를 올리고 싶은데 얘가 덩치가 너무 커서 아까 그 좁은 계단을 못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남편과 고민하다가 다리와 몸통을 분리해서 어제 남편이 올렸습니다. 여기에 놔두면 손님들 오실 때 정말 딱 자기 자리를 잘 찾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의자도 친구가 준 거라 친구가 또 이걸 너무 당근에 파는 걸 아쉬워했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 하나 정도는, 딴 건 다 팔았거든요. 이거 하나 정도는 내가 간직하고 있어야겠다라고 나중에 친구가 제주 들어오면 뭐 주든지 <laughs> 그런 용도로 일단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조금 싸늘하네요. 잠시 후에 여기 와서 난로를 켜고, 펴고가 아니고 그동안 밀려있던 성경을 좀 읽으려고요. 계속 바빠서 못 읽었거든요. 여기에 있는 다육이들은 그래도 아니라서 눈도 피하고 바람도 피하고 햇살은 또 듬뿍 받고 잘 자라고 있어요. 밖에 있는 아이들은 정말 미안하지만 이 아이들이라도 잘 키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들 우리 집에 와본 사람들은 내가 눈 와서 고립된다 그러면 야, 그 2층 카페에 앉아서 정말 끝내주겠다, 이렇게 다들 기대를 해요. 네. 저도 사실 여기 앉아서 시간을 보내야지 했는데 어제는 여기 못 나와 봤어요. 밑에 난로도 켜고 또 히터도 틀고 해서 여기까지 틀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정말 풍경 너무 좋죠. 이 다육이 풍경도 너무 좋아요. <laughs> 야, 얘들 정말 많이 컸어요. 날로 날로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를 요렇게 분리해서 두 개를 화분을 만들었답니다. 지난번에 좀 큰 아이들을 가서 심었는데 여기에 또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요렇게 오랫동안 놔둬도 안 자라는 애들 있거든요. 얘들은 아마 잎꽂이가 안 되는 애들 같아요. 여기도 되게 큰 애들이 있어요. 와, 얘들도 안 나오는 애들 같더니 얘들도 드디어 잎이 나왔네요. 야, 밖에 바람 부는 거 보이시죠? 상수리 나무가 쉬지 않고 흔들려요.
얘들도 되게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오랜만에 파페라 듀엣 휴의 예쁜 지연이가 전화를 와서 전화통화를 한 40분 정도 했네요. 제 노래 선생님이자 또 아주 친한 친동생처럼 그런 서로 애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 딸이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싶어 해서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그 아이가 차를 운전할 수 있고 만약에 집에서 가져올 수 있는 차가 있다면 사실 저희 집에서 한 달 묵게 해도 되거든요. 한 달 묵는 숙소비를 전혀 안 받을 수는 없고 그냥 예의상 조금 받고 대신에 또 아침 저녁을 또 저희 집에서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 차도 가져올 수 있는 게 없고 운전면허도 없어요. 근데 렌트를 하자니 렌트비는 또 너무 비싸요. 한 달 하려고 하면. 그래서 숙소를 대중교통이 가능한 곳으로 알아봐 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정도 하냐고 묻길래 가격은 천차만별이니 예산을 정해서 알려주면 거기에 맞는 집을 구하는 게 훨씬 낫겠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혹시 창밖에 바람소리 들리세요? 안 들릴 수도 있겠네, 그죠? 눈이 아주 많이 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길을 보니까 차들이 다니고는 있어요. 사실 출근할 사람은 가야 되니까, 그죠? 체인을 감고 가든 거북이 걸음으로 가든 우리처럼 백수들이나 <laughs> 고립을 하는 거죠. 부산에서 전화 온 사람들이 너무 부럽다고, 눈 오는데 집에 고립되어 있냐고. 제가 워낙 눈 오는 날 고립을 좋아해서 소문이 났어요. 우리 집 동백인데 얘는 2월 말쯤 그렇게 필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봉우리만 있어요. 그런데 봉우리가 작년에 꽃 핀 것보다 덜 보이는 느낌? 얘도 해거리를 하는 걸까요? 작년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피었었거든요. 네, 요즘은 남편이 잠을 자는 게스트룸에서 남편이 자고 있어요. 서로 편하게 자려고.
제 모자들. <laughs> 이 모자 정말 예쁜데 정말 몇 번 못 썼어요. 좀 특이하고 약간 너무 튀잖아요. 평소에 하고 다니기에는. 색깔은 너무 밝게 나오는데 네, 와인 색깔입니다. 그때 영상 콘서트 할 때 그때 까만 그 니트 원피스 입고 저 모자를 쓰고 네, 영상을 찍었어요. 우리 호두 올라오는 소리 들리죠? 우닥닥닥닥 우닥닥닥닥 <laughs> 미끄러울 텐데. 호두 왔어? 제가 여기 있다고 또 엄마 찾아온 거예요. 이리 와 호두. 아이, 엄마 껌딱지 우리 호두. 네, 오늘 저는 또 호두와 행복한 집콕 하면서 눈 오는 날 고립을. 와, 눈보라 쳐요. 잠시만요. 눈이 얼음처럼 내리고 있어요. 우박처럼. 저기에 쌓여있는 눈도 입자가 동글동글해요. 이렇게 눈이 바람에 날리다가 또 멈췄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와, 요 밖에 손잡이 얼었어요. 얘는 원래 이렇거든요. 이런데 쟤는 얼었네요. 왜 그거 있잖아요. 딱 만지면 손 쫙 달라붙을 것 같은. 오, 조심해야 되겠어요. 네, 눈 오는 제주에서 오늘 이틀째 고립. 야, 보이진 않지만 금방 저 처마 밑으로 까마귀 떼가 완전히 많이 날아가는 게 보였어요. 고즈넉하게 눈이 내리는 제주의 오늘, 네, 애월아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